안녕하세요. 대박나라운세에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분들의 갑진년 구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력 생년월을 기준으로 한 운세입니다. 벌써 구월이네요. 이번 달도 행운이 따르기를 바랍니다. 행복은 자신의 운명을 알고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고 오늘을 기뻐하면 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구월은 좋은 일이 가득한 달입니다. 반가운 소식을 자주 듣게 되고 운의 흐름이 좋아 누구와 경쟁해도 뒤처지지 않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일을 처리하거나 당신의 능력이 외부에 널리 알려지는 시기라서 입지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운이 강하게 작용해 능력 이상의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경사스러운 일이 다가올 징조가 보입니다. 가까운 곳에 좋은 인연이 있어서 주변 사람들과 함께 기뻐할 일이 생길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당신을 찾게 되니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좋은 일로 자주 언급되며 친분을 넓히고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습니다. 이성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진전이 있을 것입니다. 작은 장점도 크게 부각되고 특별한 추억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 상대도 당신을 마음에 두게 될 것입니다. 좋은 만남의 기회가 많으니 주저하지 말고 나서세요. 재정적으로 뛰어난 감각이 발휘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너무 크게 벌이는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감각은 수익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손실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성적인 판단이 잘 되는 시기이니 무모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결과를 위해 노력하세요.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습이 주변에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움직일수록 성과가 커지니 자신의 능력을 키우는 데 힘쓰세요. 앉아서 하는 일보다는 외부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돕는 시기입니다. 대인관계를 명확히 하고 특히 윗사람과의 관계를 잘 다져야 합니다. 인사할 곳이 있다면 먼저 연락해보세요. 좋은 소식을 들을 것입니다. 지위가 상승하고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될 것입니다. 흐름이 좋은 시기이며 책임감이 커지는 때입니다. 주변에서 당신의 능력을 높이 평가하는 시기이니 게으름을 피우지 마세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힘이 있으니 최선을 다하세요.
큰 행운을 기대하기보다는 노력으로 재정적인 성과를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력 이상의 성과가 나오는 시기이니 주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삼으세요. 횡재는 아니지만 우연히 한 번의 행운이 있을 것입니다. 너무 큰 욕심을 부리지 말고 노력으로 재산을 확보하세요. 뜻하지 않은 곳에서도 당신을 돕는 기운이 있을 것입니다. 좋은 시기입니다. 연인들은 마음속 감정을 표현하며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 노력하세요. 당신의 모습이 더욱 빛나 보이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곳이라도 여행을 다녀오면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솔로들은 주변 사람들을 통해 만남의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날 기회가 생기고 당신의 인연을 돕는 좋은 시기이니 애정운이 매우 좋습니다. 신체의 리듬보다는 감정의 리듬이 잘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실제로는 피곤할 수 있지만 즐거움을 추구하기 때문에 피로를 크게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몸의 내부 기능에는 문제가 없는 시기입니다. 평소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불편했던 분들도 이번 달에는 크게 문제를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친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는 몸이 지치지만 자신이 이를 느끼지 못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음주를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매물을 보는 판단력과 감각이 뛰어난 시기입니다. 결정이 어려우면 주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상의 시기는 아니지만 활용도가 높은 시기입니다. 생각하고 움직인 만큼 성과가 나오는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육 일, 십오 일, 십육 일, 이십육 일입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는 날은 이 일, 십이 일, 십사 일, 이십사 일, 이십육 일입니다. 반대로 중요한 결정을 피해야 할 날은 십 일, 이십이 일, 일 일, 칠 일, 십이 일, 이십팔 일입니다. 참고하세요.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적합한 날은 육 일, 십육 일, 이십육 일, 삼십 일입니다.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에 좋은 날은 일 일, 칠 일, 십 일, 이십이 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오 일, 육 일, 구 일, 이십육 일이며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육 일, 십육 일, 이십육 일, 삼십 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오 일, 구 일, 십오 일, 십육 일입니다. 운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오 일, 육 일, 구 일, 십오 일의 순서로 대체해도 괜찮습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는 날은 이 일, 십이 일, 십사 일, 이십사 일, 이십육 일입니다. 피해야 할 날은 십 일, 이십이 일이며 그 외에 일 일, 칠 일, 십이 일, 이십팔 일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좋은 흐름이라고 방심하지 말고 조심할 날들은 반드시 체크하세요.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의 오행 소품들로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주의해야 할 날은 십 일, 이십이 일이며 그 외에도 일 일, 칠 일, 십이 일, 이십팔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화된 기운이 필요하니 항상 물을 가까이 두세요. 잠자리나 일터의 습도를 유지하여 건조하지 않도록 하세요. 행운의 색상은 노란색과 황색이며 행운의 숫자는 일과 구입니다. 올해는 추석이 일찍 찾아옵니다. 구월 중순에 추석이 있습니다. 음력 팔월 보름인 추석은 가을의 중심이 되는 시기이며 연중 가장 중요한 명절입니다. 가을 달빛이 가장 아름다운 밤이니 추석날에는 밖에 나가 소원을 빌어보세요. 큰 행운의 시작은 추석날입니다. 추석날 진심으로 기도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이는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입니다. 구월은 풍요로운 달입니다. 예로부터 풍성한 수확에 감사하는 시기이며 조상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달입니다. 또한 가족과 친척들과 이 풍요로움을 나누는 달이기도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해 안부를 묻거나 간단하게라도 추석 인사를 나누세요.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한 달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과 행복을 느끼고 인생의 의미를 찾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어 그 소중함을 잊고 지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랑한다, 고맙다 이런 말을 표현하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기준을 낮추면 더 쉽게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면 끝이 없지만 자신의 길을 걸으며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이 가까이 다가옵니다. 구월은 마음이 풍요로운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두 잘 살아낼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분들의 갑진년 양력 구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건강 잘 챙기고 복 많이 받는 구월 보내십시오. 원하는 소원 하나씩 댓글로 적어주시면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